그럼 이제 자소서를 쓰는 거와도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우리 생글생글 학생기자 활동을 두 분 하셨잖아요. 그 학생기자 활동은 어떻게 했는지 하고, 또 이게 나의 어떤 그 글쓰기 능력의 함양이라든가 또는 대학 진학이라든가 하는 부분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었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겠네요. 없으면 상관없는데 <laughs> 일단 생글 기자 활동 어떻게 했는지 안선제 씨부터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도 고등학교 때 그렇게 많은 기사를 쓰진 않았지만, <laughs> 아, 근데 딱 학교 기사 쓰고 막 이러느라 약간 바빴어가지고.
기자가 꿈이었다면서요. <laughs> 아, 학교 기사 썼어요?
근데 그건 약간 매년 만들어야 되는 일정 신문이 있으니까 그건 <laughs> 쓸 수밖에 없었고요.
아, 예. 아, 예. 예.
네. 네, 그래도 시간 날 때마다 그리고 흥미가 가는 주제가 생길 때마다 쓰려고 노력을 했는데 일단은 저는 그 기자 활동에 있어서는 정말 제 기사가 이런 전국적으로 배포되는 이런 신문에 들어간다는 것 그 자체가 너무 좀 <laughs> 영광이어서 <laughs> 네, 그랬고 생글생글 신문이 그리고 정말 고등학생들에게 좋은 신문이잖아요.
감동이었죠. <laughs> 예.
뭔가 시사 이슈들을 잘 다루고 있고 정리도 되게 잘 되고 있고, 네, 그래서 저도 이것을 학교 동아리 토론 같은 거 할 때 활용하기도 했었고, 저 자체도 신문을 읽다가 관심 가는 주제가 있으면 이제 거기서 생글생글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좀 더 확장해가지고 다른 프로젝트나 이런 것을 진행한 경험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게 생기부에 직접적으로 들어갈 수는 없지만 저는 담임 선생님께 제가 이런 활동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조금 이렇게 간접적으로라도 이런 외부 기자 활동을 하면서 이런 말을 생기부에 언급하면서 생글생글 기자 활동을 저희 입시에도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땠어요?
저는 2학년 국어 시간에 매주 과제가 생글생글의 시사를 읽고 이제 그 자신의 생각도 적고 요약하는 그런 매주 과제가 있었어요.
어느 고등학교요?
아, <laughs> 네, 그래서
도대체? 칭찬해야 되겠네요. <laughs>
전교생, 아니 전교생이래. 그 2학년 문과, 2학년 문이과 학생들이 전부 다 그걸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학생 기자 활동을 하면서 그때 소년법에 대한 기사를 적었는데 이제 그 국어 선생님이 그걸 보시고 아 그럼 이번 주 과제는 이제 너가 쓴 기사로 애들한테 과제를 하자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저는 약간 뿌듯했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하면서 이제 제가 쓴 글로 또 제가 이제 요약하고 막 생각도 적고 막 그런 활동을 했었고, 그 활동을 바탕으로 그 활동으로 이제 생기부에 한 줄, 한두 줄인가 적었고, 그리고 단순히 생기부를 채우는 것만 이 생글생글이 도움이 됐던 건 아니고요.
네.
생글생글에 있는 시사 이슈들을 읽으면서 이슈 파악도 하고 또 이런 문장들의 구조나 문장들을 쓰는 방법 그런 거를 굉장히 눈으로도 익히고 손으로도 많이 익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논리적인 사고를 좀 정립하는 데 도움이 됐었고, 실제로 자소서를 쓸 때나 또 면접을 할 때, 논술을 할 때 그런 논리적인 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고를 체계적으로 설립하는데 생글생글 기사를 읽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보셨죠? 이 생글생글이 고교 활동뿐만 아니라 대학 진학에도 엄청난 도움이 된다라는 걸 두 분의 사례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laughs> 생글생글 많이 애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이제 대학 진학을 해서 이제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20학번의 경우에는 약간 저주받은 학번이어서 <laughs> 학교도 잘 못 가고 친구도 잘 못 사귀고 대학 동아리 활동도 잘 못하고 하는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래도 이제 후배 되는 분들한테 내가 대학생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 하는 부분, 그래서 우리 후배들이 너무 부러워할, 그래서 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꼭 대학 가야지 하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게 자기의 대학 생활이나 또는 자기가 속한 대학 학과에 대한 자랑을 한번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마침 또 두 분이, 한 분은 서울대 국립대죠?
아, 네.
네. 그리고 성균관대는 600년 동안 국립대였어요. 그렇죠? 조선시대. <laughs> 두 분 다 국립, 어쨌든 국가에서 인재를 길러내는 곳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런 염두에 두지 않더라도 어쨌든 대학생을 너무 좋더라, 우리 학교 너무 좋더라 하는 자랑 한 번씩 좀 해주세요.
<laughs>
19학번은 이미 작년에 좀 대학생활을 만끽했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올해는 조금 다르겠지만 작년과 올해의 비교도 약간 해주면 좋겠네요.
일단 제가 대학교에 와서 가장 좋았다고 느끼는 거는 제가 관심이 있는 수업들을 그래도 비교적 자유롭게 편하게 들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는 언론에도 관심이 있었지만 문학이나 인문학 아니면 철학 같은 데에도 굉장히 다방면으로 조금씩 찔러보는 걸 <laughs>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런 교양 같은 교양 수업을 되게 다양하게 들었고, 또 그 과정에서 배움도 많이 얻고 그랬던 것 같고, 학교 생활로 따지면 이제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고등학교 동아리 활동은 본인의 관심사를 찾아서 가는 것도 있겠지만 솔직히 다 조금 더 대학 진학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잖아요. 물론 저도 그랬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대학교에 와서는 동아리를 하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한이 없으니까 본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 아니면 경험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비교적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어때요? 경험이 좀 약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저는 네, 20학번 이거 대부분의 이제 강의를 뭐 집이나 기숙사에서 듣고 한 1년을 보냈으니까 확실히 <laughs> 많은 경험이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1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정말 네, 잘 알아준 <laughs>
음. <laughs>
탑이죠.
아니,
<laughs>
학교다 보니까 그런 한 명 한 명 만나는 사람들도 정말 너무 저에게 맞는 항상 조언을 해주고 그리고 뭐 배울 점이 정말 많다는 것도 많이 느꼈고 그리고 저희 학교도 물론 모든 학교가 그렇긴 하겠지만 동아리가 정말 많은 분야에 네, 활발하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원하는 쪽으로 뭐 취미가 됐든 아니면 정말 뭐 학술적인 진로가 됐든 원하는 걸 선택해서 거기서 이제 또 다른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음.
관정도서관 얘기해 주셔야죠.
아, 관정도서관.
<laughs> 저 너무 가보고 싶단 말이죠.
관정도서관을 사실 딱 들어가는 순간 제일 샤뽕이 차오르는 순간이 저는 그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그 딱 1층에서 이제 2층 올라갈 때 나무 계단 같은 게 있는데 이제 거기가 네, 제일 너무 멋있게 꾸며져 있기도 하고 아 이게 정말 약간 대학교 건물이구나 싶은 네 그래서 네, 정말 관정도서관은 <laughs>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렇군요.